5장에서는 재물과 부요 또 존귀가 헛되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오늘 6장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한 것에 대해서 그런 모든 것들이 우리 인간에게 불행한 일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재물, 부요함, 또 많은 자녀를 얻고 또 장수를 하는 것. 그런데 실질적으로 그것을 제대로 누리지 못한 그 인생이 얼마나 허무하고 또 불행한가. 그것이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불행한 일은 잘못된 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나쁜. 그러니까 전도자가 보기에 이렇게 앞으로 이야기할 그런 내용들이 얼마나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고 나쁜 일인가 라는 것을 이야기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좋은 일, 나쁜 일을 선하다, 또 선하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우리 인간이 당하는 좀 뭐라 그럴까요? 어이없는 그런 일이라 그럴까요? 그러니까 보편의 생각과는 좀 다른 그러한 일들을 지금 여기에서는 불행한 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보편에 그렇게 생각을 하죠. 재물이 많고 부유한 것은 좋은 일이고 또 그것은 굳이 이야기하면 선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자녀가 많은 것도 그렇고 오래 사는 것도 좋은 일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보편적으로는. 그러나 그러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는데 그것이 나쁜 일, 불행한 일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러한 모든 일들 가운데서 실질적으로 지금 돈이 좀 많은 사람이나 자녀가 많은 사람이나 상관없이 또 혹시 반대로 자녀도 없고 가난하고 하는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러한 일들의 결국은 언제 알 수 있습니까? 죽음 이후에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죽음 이후에. 그래서 무엇이 사람에게 진짜 낙인지 즐거움인지는 죽음 이후에 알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우리 인생은 하나님을 떠나거나 하나님을 거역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오늘 6장에 이야기하려 하는 것입니다. 오늘 6장에 보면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일들이 나옵니다. 2절에 보면 영원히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받지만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받지 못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오히려 그렇게 모아진 재물, 부요, 존귀를 다른 사람이 누리는 그러한 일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소위 말하는 죽서서 개주는 열심히 해서 뭔가 모으고 얻었는데 정작 누리기는 다른 사람이 누리는, 이것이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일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 소망하고 소원하는 것들을 다 이뤘다, 또 내가 많이 쌓았다, 얻었다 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그게 내 것일련지 아니면 다른 사람 것일련지 모르는 거예요. 3절부터 5절까지도 이야기합니다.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일이 무엇인가? 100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도 못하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는 일이 있는가 하면, 이렇게 자녀도 많이 낳고 사는 날들이 많았는데 실질적으로 죽음 이후에 제대로 장사도 지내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태어나자마자 아니면 뱃속에서 낙태되는 그러한 인생이 있는데 평안을 누가 누리느냐? 오히려 낙태된 자가 평안을 누린다. 그러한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일이. 우리 사람들이 흔히 하는 이야기가 뭡니까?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 그만큼 인생의 힘듦이 이렇게 있기도 하겠지만 어때요? 지금 누리고 있는 것들에 대한 만족감도 없을 뿐만이 아니라 오히려 낙태되어서 햇빛도 보지 못하고 그것을 알지도 못하는 그 인생이 누리는 그 평안함을 사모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이러한 일들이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이 천년의 갑절을 사는 것처럼 오랫동안 장수를 누리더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음으로 진정한 낙을 누리지 못하고 또 고통의 세월을 산다 그러면 낙태된 자보다 나을 것이 없다 라고 6절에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은 재물의 유무로 또 명예나 권력 이런 것의 유무로 낙을 누리고 또 어쩌면 불행하고를 판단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든 것들의 판단은 언제 알게 됩니까? 마지막 때에 알게 돼요. 마지막 때. 죽음 이후에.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이 땅의 삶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안타깝게 생각하는 거예요. 천년 만년 이 땅에서 살 것처럼 그렇게 하지만 결국 그것을 자기가 안 먹고 안 쓰고 애써서 수고해서 모아놓는다 한들, 자녀들이 100명이 넘는 자녀가 있는다 한들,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한들, 그것이 실질적으로 내 낙, 즐거움, 행복이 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이 낙을 누리는 길은 5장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정직하고 열심히 그날 그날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 인생이 누리는 낙, 즐거움, 행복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두 사람이 이혼하는 게 뭐 얼마나 큰 뉴스이겠습니까마는 지금 우리나라를 떠들썩하게 하는 그런 부부의 이혼 소식이 나오죠. 대그룹 회장이기 때문에 그러겠지만 그 안에 오고 가는 위자료라든지 재산 분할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뭐 이혼이 뭐 딱히 창피하다 어쩌다 요즘에 그런 말들을 안 하지만 전 국민이 알고 얼마나 어쩌면 한편으로 수치스러운 일입니까? 진짜 우리의 낙은 재산의 유무라든지 이런 게 아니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이러한 일들. 그런데 이러한 일들의 핵심은 뭡니까? 우리 인간이 자족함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족함을. 자족함을 모르는 우리의 마음 때문에 그러는 거죠. 사람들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여러 가지 어려움과 속상함을 견디면서 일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7절에 보면 입을 위함이다 라고요. 입. 그러니까 먹는 것을 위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여러 가지 어려움과 속상함을 견디면서 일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 식욕을 채울 수 있는 방법이 없다. 다시 말하면 우리 인생이 가진 그 욕심의 끝이 있겠습니까? 결코 없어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뭡니까? 다 욕심 아닙니까? 욕심. 그런데 욕심은 결국 말씀하시는 것처럼 사망이에요. 사망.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사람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이런 사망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자족함을 모르는 것, 그것이 결국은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고 불행하게 만드는 그러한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죠.
머릿속으로 공상하는 것보다 직접 보면서 즐거움을 체험하는 것이 낫다라고 이야기하죠. 백문이 불여일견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본다고 한들 구절에 보면 그것이 얼마나 우리 인생에게 유익하겠습니까? 어린아이들 어렸을 때부터 많은 것도 보면 좋다고 이야기하고 뭐 데리고 다니고 체험도 시키고 막 그래요. 근데 우리가 생각해봐도 대여섯 살 이하의 일들은 생각도 안 나요. 놀이공원 막 데리고 와요. 애들 즐겁게 해주고 한다고. 근데 정작 아이들은 그 기억도 없어. 엄마만 힘들어. 나중에 보면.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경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게 지시하시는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즐거운 낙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먹는 것, 보는 것 이런 게 만족감이 없습니다. 우리 인생은. 먹고 보는 것에 대해 우리 인간의 마음, 욕심은 결코 끝이 없고 그것을 만족시킬 수 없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해주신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수용하지 않고는 스스로 헛된 즐거움을 구하려 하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떠나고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그 범주 밖으로 나가려고 하면은 그것은 불행이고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그 일이 된다라는 거예요. 재산을 모으는 것도 그렇고 자녀를 낳는 것도 그렇고 인위적으로 우리가 무엇을 하려고 하는 그 모든 것이 결국은 우리 인간의 불행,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 왜요? 그런 모든 것이 욕심의 발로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전능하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야 되는데 10절 말씀에 봐보십시오. 다툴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다투려고 하는 그러한 우리 인생의 모습. 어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며 살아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수명대로 우리는 살아야 되는데 죽지 않으려고 아둥바둥하는 것. 우리는 이해가 되지 않지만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재산이, 재물이, 부가 우리에게는 이만큼인데 이보다 더 우리가 하려고 아둥바둥하는 것들. 그러한 모든 것들 하나님과 다투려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러한 것이 헛되다라는 거예요. 헛되다. 이걸 깨닫지 못하니까 지금도 사람들이 그렇게 안타까운 인생의 삶, 불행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이러한 모든 것들은 결코 우리에게 유익이 되지 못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결론적으로 모든 것의 주권자로서 우리 인생에게 적합한 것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우리 인생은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려야 됩니다. 이것이 가장 지혜로운 자이고 가장 행복한 삶을 사는 인생입니다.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에 대해 순응하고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가장 행복한 인생, 낙을 누리는 인생이다 라는 것이죠. 첫째 교훈은 세상에는 부당하고 불합리한 일들이 있기 마련이다. 지금도 이런 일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살아계시냐? 하나님 있냐? 라고 항변하기도 합니다. 이 부당하고 불합리한 일이 우리 인간의 생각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나 이 모든 것들 하나님은 친히 역사하고 계십니다. 주권 가운데 하나님 일하고 계셔요. 전쟁 뜻하지 않았지만 전쟁 일어났죠. 어린 아이들 무참하게 죽어가요. 또 아녀자들 치욕스러운 일들을 당합니다. 불합리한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지금도 역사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 아무리 이야기해도 지나치지 않죠. 우리 욕심이 하나님보다 앞서려고 합니다. 결코 그것은 우리 인간을 불행에 빠뜨리는 가장 원초적인 이유입니다. 욕심, 어떤 욕심이든지 그것은 우리를 파멸로 이끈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주권을 범사에 인정하자. 범사입니다. 범사. 이것이 지속적으로 우리 안에서 고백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범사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자. 그래서 해 아래에서 일어나는 이러한 일들을 보면서 참 때로는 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지 하면서 마음 아프기도 하고 또 실질적으로 우리가 불행하다 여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든 것들의 이면에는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결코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가서 영광 올려드리시고 또 그 안에서